나랑 같이 살자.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더로그의 열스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S8 플러스 빅스비 업데이트 후에 간략한 명령어들 그리고 좀 독특한 명령어들 한번 테스트해 볼까 해요. 빅스비가 종전에 갤럭시 S 그리고 S8 플러스 출시와 함께 개략적인 기능들만 담고 있었죠. 하지만 최근에 음성 명령까지 업데이트가 완료되면서 빅스비가 완전체로 돌아왔다 라는 얘기가 있던데, 저도 실질적으로 시리 내지는 구글 어시스턴트 등 몇 가지 인공지능 음성인식 서비스들을 접해봤지만 빅스비 생각보다 평이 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업데이트해서 간략하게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가보시죠. 자, 빅스비 테스트에 앞서서 우선 음성 명령까지 완벽한 업데이트부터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우측에 있는 빅스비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되신 분들이라면 업데이트 관련 메시지 팝업이 나타날 거고요. 그렇지 않은 분들도 앱 관리에 들어가서 업데이트 실행하시면 돼요. 혹여나 업데이트를 했는데 음성이 제대로 명령이 듣지 않는다라고 하시면 설정 앱 관리에 들어가셔가지고 빅스비 업데이트 파일들을 삭제하신 다음에 다시 설치하시면 제대로 동작한다는 거, 그 점도 알아두시고요. 자, 빠르게 업데이트 하고 난 다음에 테스트 이어갈게요. 자, 원래 종전까지 이 상단에 보시면 이 음성 아이콘을 눌러도 아무런 반응이 없었어요. 그런데 업데이트를 완료하고 나면 이렇게 bixby voice라고 해서 원하는 것을 말하고 답변을 받아보세요 라고 나오거든요. 시작을 해볼게요. 자, 빅스비는 기본적으로 여성 음성 그리고 남성 음성 지원을 해요. 저희들은 당연히
빅스비를 부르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줄게요.
남성 음성 듣지도 않고 넘어갈게요.
첫 번째 방법은 왼쪽 빅스비 버튼을 누른 상태로 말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빅스비 버튼을 눌러 저를 부르는 방법이에요.
지금 대략적인 빅스비 튜토리얼 모드인 것 같아요.
왼쪽에 있는 빅스비 버튼을 짧게 눌렀다 떼고 아래에 빅스비 로고가 나타나면 말을 시작해주세요.
이 사용법들 쭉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앱에서 할 일들 쭉 나오는데 호환되는 앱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죠.
앱에서 할 일 잊지 마세요.
빅스비 메시지 열어줘, 빅스비 블루투스 켜줘, 이런 식으로.
듣기 좋네요. 언제든 불러주면 바로 올게요.
안녕?
안녕, 기다리고 있었어요.
몇 살이야?
빅스비는 나이 대신 당신과 함께한 날을 기록해요.
<laughs> 난 몇 살인지 궁금한 건데. 빅스비 몇 살이냐고.
전 묻는다면 당신과 함께한 시간을 제 나이로 하고 싶네요.
가식적이야. 빅스비 어디서 왔어?
번뜩이는 영감 사이에서요.
어디 살아?
0과 1로 만들어진 은하수에서 다양한 생각과 함께 살아요.
뭐야, 약간 4차원 같아. 빅스비 시리랑 친해?
잠시만, 저기 책상이 <laughs>
조심해요. 제가 항상 꼭 그렇지만도 않아요.
시리가 반응을 했어. 책상이. 아니야, 이거 내가 하는 거 아니야. 빅스비, 빅스비. <laughs>
시리는 실리콘밸리의 중심지 쿠퍼티노에 머물고 있죠.
시리랑 친해?
싫어할 이유는 없어요.
시리보다 너가 더 똑똑해?
그런 질문이 시리와 저를 성장하게 한다고 생각해요.
오, 잘 피해나가는데. 아이폰 어때?
써본 적이 없어요.
갤럭시는 어때?
저와 당신을 연결하기엔 이만한 게 없죠.
자, 이제 그럼 간단한 설정들과 관련된 명령어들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블루투스 켜줘.
블루투스가 켜져 있네요.
와이파이 켜줘.
사용 중인 기능이에요.
비행기 모드 꺼줘.
해제된 상태네요.
밝기 중간으로 맞춰줘.
밝기를 변경합니다.
자동 밝기 꺼줘.
설정 변경.
뭐 이런 설정이라든지 속도라든지 음성 인식률이라든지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밝기 최대로 바꿔줘.
가장 밝게 바꿨어요.
전체 화면 색상 최적화 따뜻한 색으로 맞춰줘.
설정으로 이동.
자동으로 바꿔주진 않네요. 그냥 설정 화면만 보여주네요. 폰 저장 공간 확인.
설정 화면입니다.
자, 이렇게 저장 공간까지 바로 들어왔죠. 저장 공간 정리.
정리를 시작합니다.
오! 저장 공간 알아서 이렇게 필요 없는 것들은 삭제를 해주네요.
1MB의 저장 공간을 비웠어요.
이거는 어떤 기준으로 삭제가 되는지 이건 좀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디바이스 최적화해줘. 최적화까지
최적화를 시작합니다.
진행을 하네. 지금 백그라운드로 들어가는 앱들까지 정리를 알아서 하는 모습이죠.
최적화되어 있어요.
빅스비, 빅스비. <laughs> 디바이스 최적화가 되면서 빅스비까지 꺼졌어. <laughs> 아, 이거는 좀 개선돼야 되지 않나? 빅스비야, 1시간 뒤로 알람 맞춰줘.
오후 8시 41분으로 알람을 설정했어요.
자, 이런 기본적인 알람들 충분히 맞춰주죠. 모든 알람 삭제해줘.
삭제를 누르면 3개의 알람이 지워집니다.
카메라 켜줘.
준비.
이렇게 카메라가 켜졌죠. 후면 카메라 1:1 비율로 맞춰줘. 자, 비율까지 맞춰줄까요?
사진 크기를 바꿀게요.
오, 비율도 이렇게 맞췄네. 후면 카메라 프로 모드 켜줘.
마침 후면으로 돼 있네요.
이렇게. 자, 1:1 비율로 프로 모드까지 켜졌어요. 화이트 밸런스 사용자 지정으로 바꿔줘.
원하는 화이트 밸런스를 골라보세요.
촬영해줘. 빅스비, 방금 찍은 사진 배경화면으로 설정해줘.
갤러리로 갈게요.
볼까요? 갤러리로는 이동했어요. 이 사진 홈 화면으로 설정해줘.
설정해보세요.
설정할 수 있는 곳까지 나왔어요. 여기까지는 아마 사용자가 직접 터치를 해서 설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사진 오른쪽으로 돌려줘.
오른쪽으로.
이 사진 왼쪽으로 돌려줘.
휙.
<laughs> 자동 보정해줘.
자동 보정했어요.
자동 보정까지 완료를 했어요. 이 사진 메시지에 추가해서 엄마한테 보내줘. 네이버에서 갤럭시 S8 검색해줘.
지금 준비 중인 기능이네요. 빅스비 실험실을 누르면 시험 중인 기능도 미리 체험해 볼 수 있어요.
자, 빅스비 실험실을 활성화시켜줘야 된다는 점 일단 참고를 하시고요. 저도 활성화시킨 다음에 업데이트를 진행을 해볼게요. 그럼 더 많은 명령어들을 알아들을 수 있겠죠? 인터넷에서 네이버 사이트 접속해줘.
웹사이트를 열었어요.
자, 기본적으로 이 웹사이트는 삼성인터넷이 실행되는 것 같아요. 인터넷에서 유튜브 접속해줘.
열었어요.
유튜브까지 바로 접속되죠. 유튜브에서 더 로그 검색해줘. 알아들을까요? 검색해서 바로 이렇게 또 나오네요.
찾은 결과예요.
북마크 등록해줘.
북마크에 보관합니다.
자, 이렇게 북마크까지 보관을 하네요. 더 로그 영상 중에서 최신 동영상 실행해줘. 이것도 알아들을까요? 아, 얘는 실행을 못하네요. 네이버 사이트에서 갤럭시 S8 검색해줘.
찾았어요.
속도가 꽤 빨라요. 바로 이렇게 사이트 전환하면서 검색어까지 자동으로 입력하고 검색 결과까지 또 빠르게 보여주죠. 현재 페이지 캡처해줘.
캡처했어요. 갤러리에 보관해 둘게요.
구글 플레이 실행해서 펜타스톰 설치해줘. 이것까지 알아들을까요? 아, 얘는 모르는 것 같네요. 구글 플레이 실행해줘.
앱 실행.
자, 다시 한번 차근차근 해볼게요. 펜타스톰 검색해줘.
제가 어떤 일을 하면 좋을지 선택해 줄래요?
이거는 못 찾네요.
다음에는 앱 이름과 함께 필요한 걸 말해보세요.
구글 플레이에서 펜타스톰 검색해줘.
다음 중 원하는 걸 선택해주세요. 앱 이름과 명령어를 함께 말하면 더 정확하게 도와줄 수 있어요.
아, 제가 생각하는 건 구글 플레이에서 아예 게임 앱 같은 거를 검색한 다음에 자동으로 설치를 할 수 있을까라는 게 좀 궁금했는데 그것까지는 아직 안 되는 것 같죠? 모든 탭 닫아줘.
모두 닫았어요.
탭도 다 이렇게 닫아주네요. 밀크 앱에서 트와이스 노래 틀어줘. 음악 바로 틀어주네요. 신나는 음악 틀어줘. 빅스비, 실시간 인기 차트 틀어줘.
이렇게 밀크 앱까지도 연동이 잘 되는 모습인데 다른 앱들보다 확실히 삼성 계열의 그 앱들과의 연동성이 훨씬 좋네요. 나 심심해.
즐거운 상상을 하면 신날지도 몰라요.
노래 불러줘.
그대를 만나보요. 이런 너무 어려운 노래를 골랐네요.
랩해줘.
듣고 놀라지 마세요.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것. 리듬 위에 빅스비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 말을 하면 알겠지. 다시 한번 말해줘요. 빅스비 내가 랩을 할 테니까 노래를 불러줘요. 가슴 깊이 새겨와요. 빅스비 난 놓고 귀엽다고 모른데도 상관없어. 다시 한번 말해줘요. 빅스비 랩은 참 재미있네요.
빅스비가 그 처음 나왔을 때 가장 그 화제가 됐던 기능 중에 하나죠. 좀 여러 가지 버전의 랩을 할 줄 아는 걸로 아는데 지금 이거 보면 세로 드립 있죠, 세로 드립. 여기 시리보다 내가 낫다. 네, 이 랩의 버전에서는 이렇게 세로 드립까지 보여준다는 거. 어떠셨나요? 빅스비 업데이트와 함께 간략한 명령어들 몇 가지 이제 테스트를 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시리도 그렇지만 얘가 이제 처음 나왔을 때 그 충분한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그래도 한 2, 3개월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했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할 수 있는 것들이 꽤 많네요. 실질적으로 사용자가 몇 번의 터치를 해서 찾아야 되는 그런 설정값들이나 내지는 검색들 이런 것들도 그냥 몇 마디면 바로바로 해결하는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속도라든지 인식률도 예상보다 좋았어요. 그리고 빅스비 역시 딥러닝 방식이기 때문에 앞으로 점점 더 좋아지겠죠. 그런 점들 참고해 보시고요. 앞으로 뭐야? 아니야, 들어가. 자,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빅스비 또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은 구독하기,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다음 이어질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시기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더로그의 열쇠였습니다. 그럼 안녕!